왔어요. 아, 토끼 먹으면 안 되는데. 누나 토끼인데. 자, 그러면 다른 거 해보자. 자. 아, 곰돌이 귀여워. 귀여워. 안녕. 안녕. 반가워요. 안녕, 안녕. 이거 예뻐? 이거 예뻐? 이거 마음에 드나 보다. 빨면 안 돼요. 자, 그러면 이거 말고, 이거 보자, 이거. 이거 어떻게 생겼지? 안녕하세요. 에이, 먹는 거 아니에요. 안녕. 바이바이.